안녕하세요, 대발입니다. 여러분, 운전대를 잡고 주행을 하시다 보면 교차로를 통과하기 직전 만나는 주황불, 노란불, 우리는 종종 딜레마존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망설여지는 구간을 딜레마존이라고 표현합니다. 내 차량의 속도 그리고 정지선과의 거리 신속하게 판단하셔서 진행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혹시나 내 차량 혼자 있을 경우에는 내가 마음 가는 대로 멈춰 세우거나 신속하게 지나가거나 문제될 것은 없지만, 혹시나 내 차량 앞에 다른 차량이 달리고 있다거나 혹시나 내 차량의 뒤를 바싹 추격해서 쫓아오는 차량이 있다면 또 다른 차량의 운전자의 마음도 헤아려야 되는 이 딜레마존, 정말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내 차량의 앞차가 갈 듯 말 듯 하여 쫓아가려다가 앞차가 황급히 멈춰 세울 경우엔 여러분들 어떻게 대처하실 수 있나요? 반대로 내 차량이 앞차로 인해서 못 가게 될 경우 나의 뒤를 바싹 추격해 오는 차량에게 어떻게 신호를 전달할 수 있을까요? 이 시간 대발이가 영상을 통해 보다 안전하게, 보다 쉽게 딜레마존을 통과하는 요령에 대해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황신호를 발견했을 때 내 차량의 속도, 정지선 간의 거리가 멈출 수 없겠다 싶으면 신속하게 판단해서 가속 페달을 밟고 통과해 주시는 것이 좋아요. 대발이의 차량을 바싹 추격해오는 앰뷸런스도 대발이 차량이 갈 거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대발이 차량을 뒤따라 통과하였습니다. 대발이 앞에 달리는 주변 차량들의 상태를 확인해 보면 황신호를 발견했을 때 브레이크 밟고 멈추려는 차량의 운전자가 있고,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가속 페달을 밟고 통과하려는 운전자가 있는데, 나는 주변 차량들의 운전자의 상태를 확인하면서 내가 갈지 멈출지 신속하게 판단해서 멈출 때 내 차량 뒤에 달려오는 차량에게도 비상등을 켜서 내 차량은 멈출 거예요, 당신도 멈춰주세요 라고 신호를 전달하는 것이 좋습니다. 1, 2차로는 좌회전 전용 차로이고 대발이가 달리고 있는 3차로는 직진 차로인데, 지금 머리 위에 신호기는 직진 신호만 들어와 있지만 얌체 운전자 한 명으로 인해서 대발이가 갈 수 있는 신호에 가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발생하는데, 물론 대발이가 황신호를 발견한 그 시점 정지선과의 거리가 짧았지만 뒤에 대발이 차량을 바싹 추격해오는 트럭에게 대발이가 멈춰주세요! 멈춰주세요! 비상등을 켜서 신속하게 대발이의 의사를 전달하여 멈춰 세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아무리 급하더라도 황신호를 발견했을 때 도저히 멈춰서 기다릴 시간이 없다 해서 핸들을 무작정 돌려가지고 창조운전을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내가 남에게 피해만 주지 않으면 되지가 아니라 교통법규는 지키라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딜레마존. 운전은 나 자신만 잘한다고 해서 결코 안전하지 않아요. 운전은 방어 운전을 하시기 위해 전방 시야 확보는 물론 전후 좌우 시선 처리를 통해서 보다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다. 이 영상을 통해 당신의 안전운전에 큰 도움이 되었다면 그냥 보지 말고 대발아 오늘 또 딜레마존 클리어했어 댓글 한 줄 남겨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